안녕하세요. 세계인의 장 건강을 책임지는 경성제약 장박사를 소개합니다. 장박사는 배변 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주원료 차전자피 분말. 차전자피란 질경이 씨앗의 껍질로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배변활동 원활 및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받은 원료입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. 특가 안내: 한 박스 77,000원, 세 박스 165,000원, 30박스 144만원, 80박스 320만원, 150박스 550만원. 가족과 함께 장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 바로 010-7382-2480으로 연락하세요. 특별한 구성과 가격으로 장 건강을 챙기세요. 경성제약 장박사, 건강한 장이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.